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리세장인입니다. 오늘 영상은 오림의 흔적 시즌 오 하드모드 이 단계 영상이고요. 말하는 섬 던전 구역입니다. 어, 지금은 어스케이크로 또 진행하고 있고, 쿼드 토네이도, 파멸의 검, 스태틱 필드, 뱀파이어 터치로 공격 스킬 잡아놨고요. util은 현재 고바디랑 그리고 이뮨투암, 나중에 뭐 스킬 쿨 타임이나 혹시 뭐 데미지 증가 나오면 찍으려고 합니다. 현재 레벨 십이 레벨이고 일단 뱀파 하나 더 찍어 놓겠습니다. 안정감 올려놔야 되니까. 자, 일단은 스태틱 필드랑 어스케이크로 해서 최대한 근거리로 해서 어, 몹들에게 데미지를 꾸준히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굉장히 지금 오림흔적 솔직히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겹습니다. 자, 조심히 피해주고 남은 시간 육 분 오십 초 남았습니다. 자, 우리 형님들 것 도와가면서 열심히 재밌게 하고 있는데, 자, 이번에 오림의 흔적은 예약제로 대리 컨텐츠 진행하고 있는 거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화면이 안 보이니까 조심히 돌아주겠습니다. 자, 또 레벨업하고 스태틱 필드 하나 더 찍겠습니다. 스태틱 필드가 빠르게 올라서 현재 레벨 사 레벨이 되었고요. 자, 이거 일 레벨로만 더 하면 max 레벨, 그 뇌신 스킬인데 기억이 안 납니다. 이름이 찍어봐야 될 것 같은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그 아주 멋있게 변해요. 자, 조심히 에이치피 관리해주면서, 자, 가운데로 한번 싹 들어가서 몹들 안 쌓이게 빠르게 녹여주고요. 자, 조심히 꺾으면서 들어가겠습니다. 남은 시간 육 분 십 초, 현재 레벨 십사 레벨. 구슬 잠깐 남겨놓고 가겠습니다. 저 구슬은 조금 나중에 위험할 때 먹도록, 먹도록 할게요. 자, 이뮨투암 있으니까 근거리 쪽 좀 컨트롤하는 거 두렵지 않습니다. 자, 우리 형님들도 잘 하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호칭이 굉장히 길어요. 또 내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호칭을 웬만하면 그냥 다 가져가는 게 좋아요, 형님들. 경험치 이 퍼센트 솔직히 무시 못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자, 어스케이크 하나 더 찍어 놓을게요. 스킬 데미지 증가. 자, 몹이 쌓입니다. 조심히 살짝 테두리 감싸주면서 에이치피 삼백, 이백구십팔 괜찮습니다. 뱀파이어로 현재, 어, 한 번 들어갈 때마다 삼십 에이치피를 먹어주고 있어요. 자, 가운데로 과감하게 위로 한번 감아주겠습니다. 현재 오 분 십 초 남았고요. 이 레벨 스킬 두 개의 스킬이 같이 나올 때까지 최대한 버텨봐야 될 것 같아요. 저거는 먹으려고 욕심 안 내겠습니다. 어차피 돌아다니다 보면 먹을 수 있어요. 지금은 안전하게 몹을 녹여주는 게 우선입니다. 자, 과감하게 가운데로 쭉, 쭉 꺾어서 한번 쭉. 좋습니다. <coughs> 또 십육 레벨이 될 것 같고요. 스키브 상자도 곧 있으면 나옵니다.
여기서 아, 안 나오네. 파멸의 검 찍어 놓을게요. 데미지 증가. 자, 뱀파도 하나 또 나와줘야 되는데, 어이구 아파라. 자, 이렇게 조금 제가 컨트롤 핸드폰으로 하다 보니까 미숙해서 좀 두들겨 맞았어요. 이때를 위해서 남겨둔 구슬입니다. <clears throat> 빠르게 빠르게 내려가겠습니다. 자, 조심히. 자, 이제 스킬북 상자 또 나올 때 됐고요. 어, 구슬 하나 더. 나이스. 과감하게 가운데로. 에이치피 많이 많으니까 가운데로. 자, 조심히. 오케이. 아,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서 그냥 immune 찍어 놓고요. 어, 파멸의 검 스킬 쿨 타임 찍을게요. 십칠 레벨 노려봐야겠습니다. 십칠 레벨. 스태틱 필드가 만레벨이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다이아 쓸 걸 그랬나? 클리어가 먼저인데. 일단은 유지해 볼게요. 조심히. 뱀, 이제 immune이 생겼으니까 좀 더 안정적이에요. 조심히. 자, 여기서 녹여주고, 다시 컨트롤 때려주고. 자, 이제 십칠 레벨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제발 static. 보스도 이제 곧 나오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아, 왜 이렇게 핸드폰 화면이 어두운 거 같냐? 아, 안 나오네. 뱀파 찍어 놓을게요. 아, 이거 핸드폰 이거 뭐냐, 밝기 조절 스마트폰으로 하시는 분들 이거 무조건 밝기 조절 고정해 놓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좀 순간 좀 까매졌어요, 핸드폰이. 조심히 조심히. 자, 이 분 때까지 버텨줘야 됩니다. 최대한 몹을 안 쌓이게 녹여주면서 이 분 때까지 버텨주는 게 우선입니다. 아이고 아파라. 보스한테만 안 잡히면 됩니다. 여기 사티로스 스미스 뒤에 있어요. 우리 스미스 형. 자, 다시 가운데로 쭉 과감하게. Immune 있어. 걱정하지 마. 어, 아파라. 안돼. 고바디 나이스. 고바디 타이밍. 과감하게 때려주고. 자, 스킬 레벨 두 개 오르는 거 상자 곧 나옵니다. 이십 초 정도 있으면 나올 것 같아. 이십, 삼십 초. 현재 레벨 십칠 레벨. 조심히. 오케이. 빠져나가지고. 어, 벽이. 자, 구슬도 이제 또 나올 때 됐거든요. 에이치피 이백사십. 오케이. 구슬 나오면 바로 먹었고요. 조심히. 이 분 삼십 초. 조심히. 오케이. 레벨업도 하고 스킬북 상자도 나올 것 같습니다. 어, 보스한테 잡히면 안 돼. 나이스 고바디 타이밍. 이제 스킬북 상자 나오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뱀파 하나 찍어 놓고요. 와, 안 나오네. 파멸의 검 찍어놔 일단. 자, 여기서 템페스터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잡몹들은 좀 더 녹일 수 있으니까 안정적으로 되고요. 자, 뱀파도 삼 레벨이 됐으니까 조금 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우리 스마트폰으로 하시는 분들 응원합니다. 화이팅! 남은 시간 일 분 오십팔 초. 자, 바포메트도 나왔고, 음, 확실히 근, 근거리 쪽으로 하다 보니까 어, 보스를 또 한 마리도 못 녹였습니다, 지금. 자, 조심. 그렇지만 보스 녹이면은 뭐 코인 더 받고 좋긴 하지만 지금은 클리어가 먼저입니다. 자, 다시 돌아주고 현재 레벨 십팔 레벨, 십구 레벨이 됩니다. 이제부터 일 분 삼십 초 때 이제 내려가면요, 몹들이 사방면으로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자, 위쪽으로. 자, 여기서 스킬 쿨 타임만 찍겠습니다. 좀 더 스킬들이 빨리 나오게 쿨 타임 찍어놓고 일 분 이십 초 조심히 내려가면서 감싸주고요. 자, 조심히. 좋습니다. 자, 하루에 두 번 시간은 형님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뭐 그거 좋은 방법입니다. 최대한, 어, 호칭 빠르게 받는 것도 좋은 거고, 그리고 나중에 십 레벨까지 빨리 클리어해서, 어, 증표도, 오림의 흔적 증표도 많이 모아서 뭐 주문서 빼고도 이것저것 템들 많이 사면 좋죠. 좋은 템들이 많아요. 보바디 쓰고 한번 달릴게요. 보스가 가까이 있으니까. 자, 남은 시간 사십팔 초. 컨트롤 조심히. 아우, 템페스터 효과 좋다. 근데 이게 템페스터가 나중에 조금 이제 팔 단계 이상 가면은 몹들이 더 데미지도 좋은 것 같아요. 템페스터 쓰다가 잘못 몹에 갇히면은 피가 확 빠지니까 좀 안정적으로 가시는 거 추천드리긴 할게요. 자, 스미스는 죽은 것 같은데. 자, 파메르가 하나 더 찍고, 이번에 뱀파는 만렙을 못 찍었네요. 템페스터 조심히. 자, 감싸주고. 자, 아, 스미스 아직 안 죽었구나. 스미스 저 밑에 있구나. 안녕. 자, 남은 시간 십 초 남았습니다. 레벨업 한 번 더 할 수 있을까? 오 초, 삼 초. 자, 여기서 파멸의 마검 찍으면은 다 끝났지만 공격 스킬은 두 개 만렙 찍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형님들 오림의 흔적 시즌 오 하드 모드 이 단계도 클리어 했고요. 자, 우리 형님들도 화이팅 하셔서 꼭 호칭 받는 그날까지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